안녕하세요. 사도의 박세일입니다. 오늘도 갖고 온 컨텐츠 MBTI 관찰 일기입니다. 오늘은 애정이라는 단어를 보고 T와 F가 서로 다르게 해석한다라는 거를 내용을 정리해서 갖고 왔어요. 애정이 이게 한국어인데 어, 서로 다르게 생각합니다. 여기 보면은 슬픔을 나누면 어떻게 된대요? 이게 F들은 절반이 된대요. 근데 T들은 두 배가 된대요. 기쁨을 나누면 이것도 F들은 기쁨을 나누면 두 배가 된다 그러죠. 어, 근데 이거 T들도 기쁨을 나누면은 뭐 몇 배 뭐 이렇게 보다는 나누는 대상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결정적으로 F들은 이게, 이게 공감을 나누는 거거든요. 슬픔을 서로 이야기한다. 기쁨을 서로 이야기한다. 서로 감정을 교류한 건데, 에, T들은 여기 슬픔이라는 걸 보고 아, 어, 너를 슬프게 한 그 어떤 문제점, 자, 이걸 해결해 보자, 이렇게 때문에 이제 두 배가 되는 거예요. 기쁨도 어떤 걸 나누냐면은 어, 예를 들면 어, 어떤 사람이 이제 주식이나 뭐 투자를 잘해서 돈을 벌었어요. 그럼 그걸 나눈대요. 그거는 뭐예요? 야, 내가 뭐 이번에 어, 주식으로 돈을 벌었으니까 내가 밥 좀 살게, 이제 그렇게 주변에 하고, 또 이제 나눈다는 거 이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돈을 벌었어 라는 그 돈에 대한 어떤 비법이나 좋은 정보, 방법 이런 걸 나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죠? 다르죠? 어, 다르다니까? 감정은 무슨 감정이야. <laughs> 그렇게 되니까. 그래서 애정이란 단어, 오늘 요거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애정이 있다라고 하잖아요. 애정이 있으면 보통 질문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닌데, 자, 이제 좀 보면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 T들이 왜를 묻잖아요. 왜? 뭐 사실 무슨 일이야, 이것도 거의 이제 T들한테는 이제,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게 기저가 달라요. 서로 어떤 대상을 지금 궁금해하는 거예요. 어, 이게 중요해요. 왜를 묻-, 왜를 쓰든 무슨, 무슨 일이야, 어, 무슨 일이 있어, 이거를 물어, 물어보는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뭐를 궁금해하는가, 여기가 사실 기저에 다르거든요. T들은 음, 이거를 묻는 그 이유, 무엇이 궁금한가 그 자체가 일단 그 사실관계와 어떤 상황, 그리고 어, 너가 예를 들면 지각을 했다. 너가 굉장히 곤란해하고 지각해하고 미안했다. 뭔가 아니면 안 좋은 일이 있었다. 그러면 그 안 좋은 일에 대한 그 원인을 궁금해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걸 알아야지 분석을 하거든요. 그걸 분석해야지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 해결입니다. 해결. 그러니까 T들의, T들의 애정이라는 거는 해결, 도움, 요것들이랑 이제 유사합니다. 사실 요쪽은. 음. 근데 F는 그게 아니에요. F는 뭐예요? 그 사람의 어떤 심리, 그 상황으로 빚어진 어떤 심리, 그죠? 감정, 기분, 이런 쪽이에요. 그러니까 다르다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그거를 해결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너의 상태로 잘 이입을 해서, 이입을 해서 이제 공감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T 입장에서 보면은 되게 좀 약간 뭐랄까 어이가 없을 수 있어요. 왜? <laughs> 여기도 또 왜라고 해야 되나? 왜? 그, 그, 그 감정 공감해서 뭐해? 왜? 이런 거 있죠. 어. 근데 그래요. 더 다르다니까. 그래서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근데 뭐가 좋고 나쁘고가 아니고, 음, 이게 굉장히 사실 사람에 대해서 어떤 관심의 표현이거든요. 관심. 그러니까 우리가 그 댓글 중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 무슨 일 있어? 이 말이 되게 좀 너무 그 낯간지럽대요. 부끄럽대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 T 입장에서는 무슨 일 있어 라는 용어를 쓰기 잘, 잘 안 써요. 잘 안 써서 그래요. 왜냐면 이제 무슨 일 있어 라는 거는 너가 지각을 했을 때도 무슨 일 있어 라는 것도 F 입장에서 말을 할 수 있지만은 이게, 음, 너의 안부를 물을 때, 그죠? 안부를 물을 때도 그냥 쓰잖아요. 그러니까 안부를 묻는 용, 이게 타인에 대한 관심이거든요. 관심. 어. 이쪽은 그런 관심의 표현을 잘 안 하더라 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어, 관심의 표현보다는 어떤 그 요즘 뭐, 뭐, 뭐 곤란한 거 있어? 도움이 필요해? 그죠? 요, 요, <laughs> 요런 문장으로 쓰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이, 이게 다르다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다른 게 있어요. 그럼 얘가 또 애정이 없는 것도 갑자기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 있을 땐 이렇게 한다 치는데 애정이 없을 때 어떻게 할까 제가 궁금했어요. 왜냐면 제 주변에 F인 친구가 가까이 있는 아이가 두 명이고, 어, E가 한 명인데 E랑 F랑 관련이 있을까도 사실 좀 궁금했거든요. 음. F들은 좀, 아, 내가 진짜 싫은 사람, 싫은 사람이랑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식으로 갑니다. 간다 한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말을 좀, 어, 단답형으로 한다든지 좀 드라이하게, 드라이하게. 이게 마치 T같이, 어, 한다든지, 어, 좀 가능한 거절. 아, 뭐 어디, 어디 뭐 가자, 뭐 하자 했을 때 자꾸 이렇게 어떤 이유를 대면서 이제 거절하는 식인 거죠. 어. 그런데 우리 T들은 어떻게 해요? T들은 어, 이거 근데 되게 좀 주관적일 수 있겠다. 좀 극한적일 수 있겠지만 시, 싫어한다고 어떻게 해요? 저희는 표현하죠. 표현한다니까. 어. 조금은 다소 직접적으로.
오히려 간접적으로 하는 걸 잘 몰라요. 어, 싫어한다고. 어, 좀, 아우, 저기, 우리 그만 얘기합시다. 말 걸지 마세요. 이렇게. 어, 싫어한다고 얘기를 하죠. 티를 내죠. 그리고 조금 더 심하면 어떻게 돼? 아예 나한테, 나한테 해를 가했어? 해를 가해? 그럼 어떻게? 복수해. 복수해. <laughs> 복수해. 아, 진짜, 어. 약간 이게 보면은, 음, T도 좀 그렇게 모르겠어, 이게. 음, 거절은 뭐, 할 수 있는데, 이제, 음, 약간 적을 만든, <laughs> 적을 만드는 건가? 아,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우리 사회생활 할 때 적을 만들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적을 만들면 안 된다. 이게 적은 안 만들어질 것 같아요, F는. 적은 안 만들어지는데, 그래도 꽤나 그, 어, 스트레스는 좀, 어, 스트레스가 좀 가긴 가겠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요거를 보니까는 우리 T들은 진짜, 진짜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참 표현 잘해. 어, 여기는 표현 잘해. 근데 F들은 표현을 잘 안 해. 어, 안 해. 안 해. 여기는 이제 간접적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요것만 들었을 때 제가 약간은 그 납득이 잘 안 되는 게, 음, 이게, 이게 T들끼리의 대화는 사실 이렇게 갈 수는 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F가 저렇게 표현을 해도, 어, 예를 들면 이제 눈치 없는 어떤 T를 만나면 저게 안 통하지 않을까? 나를 싫어한다고 모르지 않을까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얘기를 해봤더니, 음, 그래도 이제 자기 입장에서 최대한, 최대한 더, 더 이렇게, 더 단답, 더 단답형으로 간다든지, 더 거절한다든지 한대요. 어, 그리고 뭐 기다리기도 한대요. 어, 어찌됐건 이런 방식은 하지 않아요. 어, 나, 나 할 말 있다. 니랑 절교하고 싶다. 이렇게는 안 한다는 거야. 어, <laughs> 그렇게는 안 한대. 어, 근데 여기는 이제 여기가 잘 하기도 해요. 어, 둘 다 이렇게 좀 다름이 있습니다. 어, 다름이 있음을 가지고 서로 뭐, 아우, 안 맞네 이게 아니에요. 다르니까는 우리가 어울려 사는 거예요. 다 같이, 다 이게 전 세계인들이 다 T고 다 F고 이러면 이거 오히려 더 갈등이 심해집니다. 제가 이걸 찍는 이유도 서로 좀 이해합시다라는 측면도 있으면서도 그냥 제가 좀 깨달은 거를 여러분이랑 공유하고 싶어서 찍는 거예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또 MBTI 또 보다가 또 신기한 것도 생각이 정리되면은 한번 또 찍어가지고 올리겠습니다. 네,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